찍고 계세요. 여기 오시죠.
어디 어디
저 오시고, 아니, 솔직히 오시고,
아니요, 두 분 먼저, 아, 두 분 찍으세요.
음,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먼저 한번 찍고, 시장님. 아이고, 오늘 많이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예. 됐습니까? 우리 장동혁 의원님하고 우리 같이 의장님 같이 오시죠.
그럼요, 시장님 예, 예.
예. 예. 자, 손 한번 잡고 행정수도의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같이 손, 손 잡고. <laughs>
예. 예. 우리 최민호 시장이 하도 강조해서 입에 탁 붙었습니다. <laughs> 노래를 화이팅!
최민호 시장님 화이팅!
노래 가사처럼. 예. 그 다음 우리 저 세종시의회 광역 의원님도 오신 분들 이리 오셔가 시장님하고 같이 하고 이쪽도 오십시오.
예, 의원님들. 조금만 저쪽도 쓰고 다 씁시다.
제주도 의장님 다 오십시오. 의장님.
황나영 의원도 앞으로.
예, 우리 회장님을 만나.
<laughs> 다 이렇게 같이 오시죠.
자, 우리도 손잡고. 자,
선생님이 다 걸려요.
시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장관님 아까처럼 재밌는 얘기 한번 해주세요. 밝게 웃으시면서.
우리 그러면 기초 의원님들은 없으시다, 그죠?
예, 여기는 예.
광역 의원님만. 그러면 그것도 좀 불편하실 것 같아요.
합니다.
연기군에는 몇 명 뽑으십니까?
아니, 연기군이 이제 없어지고
없어지고.
없죠. 여기가 단층 구조라
아예 없어요. 아예 연기군은
연기군이 세종시가 되는 거예요.
편입된 거예요.
조치원 부분 있잖아요.
있죠. 그 읍면
세종특별자치시 조치원은
의원구고
도였는데 시군구가 없어지고 특별자치는 광역단체가
세종특별자치시의 연기군 조치원읍, 이거는 연기군은 없애버려요.
예, 충청남도가 없어진 거예요.
조치원
예, 기초는 없는 거고요.
충청남도 연기군에서
저희들이 이제 단층 구조라 그래서 광역하고 기초를 함께하는 그런 행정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하나밖에
세종시
그러나?
없습니다.
유일하게. 예, 예.
우리나라 하나밖에.
어, 그거 잘 몰랐네.
자, 아니 아니 유학성이 연기
어. 아, 예, 예.
기초 부시장 아니죠?
학자 한 명씩. 학자 한 명.
숫자에 아니요?
예, 예, 그렇죠.
아, 부시장님?
저는 숫자, 그 학자.
예.
김학원 의원하고 다 이렇게 예, 이쪽이시고. 아유, 오늘 이 언론이 정말 많이 오셨네요. 그죠?
우리 장동혁 의원님께서 김문수 후보님이 서프라이즈하게 오셔야 된다고 세종시는 다른 데는 다 공개했는데 어제 저녁 때 공개를 하셔가지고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저 후보 출마 선언하시고 맨 먼저 세종 오려고 그랬는데 우리
예.
그러셨어요.
시장님이 행정수도 완성에 대한 마스터 플랜이 없으면 오지 마시라 그래서 여태 못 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제 밤까지도 만-, 완성이 안 돼서 못 오다가 어제 밤에 완성돼서 이제 일정 바꾼 거예요.
예.
아, 진짜, 아, 이 진짜입니다.
오시지도 말래 그냥.
농담이 아니라 진짜 그대로 제가 말씀드리는데 우리 시장님이 강력하게 요청하셨어요.
제가 그럼 오셨으니까 환영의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어, 마이크가 있고.
마이크 있습니다.
아, 오늘 이른 아침부터 우리 국민의힘의 아, 대권 후보자이신 김문수 전 장관님이 우리 세종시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사실 그때 후보로 나서시겠다라고 발표하시고 저한테 전화를 주셨는데 가장 먼저 세종시를 방문하고 싶다. 왜 그러냐면 여기에 뭐 노동부가 우리 세종시에 있기도 하지만 중앙부처가 있고 앞으로 세종시가 가장 중요한 도시인데 어, 행정수도에 관한 세종시민부터 인사드리고 싶다. 그런 말씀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장동혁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정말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럼 오시는, 오시는 거 대대적으로 환영하는데 행정수도 어떻게 하실 건지 좀 구체적인 계획을 좀 와서 말씀을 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아, 그거는 내가 당하고 좀 상의를 해야 되겠다. 보다 더 구체적인 대안을 가지고 어, 한번 생각을 해보겠다. 그러길래 제가 감히 구체적인 계획이 없으시면 마련은 된 뒤에 오십시오. 어. <laughs> 그래서 그때 못 오셨, 못 안 오시고 그리고 나서 지금 우리 충청권 방문하는 첫 시간에 첫 일정으로 우리 세종시를 오셨습니다. 아, 우리 언론인 여러분과 함께 우리 시민들 대표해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아, 김문수 후보님은 뭐 여러 가지 경력은 제가 설명드리지 않아도 너무나 훌륭하신 분이고, 아, 경력이 훌륭하다기보다도 그 꼿꼿한 인품. 옛날에 학교 다닐 때 교과서에서 배웠던 우리 선비들의 딸깍발이라는 말이 있었는데 그 딸깍발이의 전형 같으신 분이 아니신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옳은 것을 위해서는 어, 뭐 타협이라는 게 경색된 자세가 아니고 옳음을 절대 잃지 않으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용하시는 뭐 그런 성품을 가지고 계셔서 제가 평소에도 늘 또 존경에 마지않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제가 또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작년에 단식 투쟁을 했습니다. 우리 세종시가 여소야대 구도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제가 하고자 하는 공약사업의 예산이 전액 삭감되는 바람에 단식을 했더니 단식한 그 다음 날 전화를 주셔서 격려를 해주시면서 단식하지 마라. 대화를 해야지 무슨 단식을 하느냐. 그런 따끔한 말씀을 해주신 것도 솔직한 사실입니다. 아, 이번에 우리 그 후보로서 나오셨지만 그 행정수도에 관한 사항을 굉장히 의지가 아니라 진정성을 갖고 계신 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권영세 어, 우리 비대위 대표님을 만나서 행정수도에 관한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시민들이 행정수도 뭐 각 당 후보님들이 전부 약속을 하셨지만 어, 일편 기대하면서도 반면에 우려의 뜻을 표시하는 게 개헌을 통해서 하겠다라고 하신다면, 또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하신다면 그거 안 한다는 거 아니냐. 개헌이 언제 될지 모르는데 그거 기다렸다가 행정수도 언제 되느냐. 사회적 합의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그거 안 한다는 말 아니냐. 이런 여론이나 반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어제 권영세 대표님께서는 우선 대통령실과 국회의사당을 이전하는 걸 추진하겠다. 그리고 나서 개헌을 해서 하면 좋은 것이고, 일단 실질적인 행정수도를 완성하는데 반드시 이룰 것이고, 국민의힘은 공약하면 발표하면 반드시 지킨다라는 것을 시민들한테 전해달라라는 말씀이 계셨습니다. 뭐 행정수도 이외에도 우리 세종시 발전을 위해서 세종시 특례법을 전면 개정하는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만 모든 것을 이 자리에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제가 이전에 백년 대계를 위한 제언이라 해서 김문수 우리 후보님께 장동혁 의원님과 함께 제가 제안서를 보내드렸는데 다 읽어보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오늘 다시 한번 김문수 후보님 오신 걸 환영드리고 또 끝까지 건강하시기를 빌면서 우리 사십만 시민과 함께 다시 한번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최민호 시장님과 우리 사십만 세종 시민 여러분들께서, 아, 또 우리, 아, 시의회 의원님들께서 이렇게 또 언론인들 여러분들께서 열렬하게 환영해 주신 데 대해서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아, 저는 이 세종시에 바로 고용노동부에서 <laughs> 근무를 같이 하다가 이번에 이제 사직을 하고 이번에 국민의힘 대통령 경선 후보로 나와서 오늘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아, 세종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서 일을 한번 해보니까 제일 문제가 교통이 우선 불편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좀 말씀드렸는데 기왕이면은 케이티엑스 정거장이 여기 있, 있으면은 훨씬 더 전국 모든 분들이 우리 중앙부처, 중앙부처라는 거는 접근성이 좋아야 되는데 왜 이렇게 접근성을 나쁘게 해놨을까? 그래서 가장 시급한 문제가 우선에 여기에 고속철도나 고속도로가, 고속도로는 물론 많이 다니고 있죠, 그죠? 그렇지만 고속철도가 바로 전국 곳곳에서 직통하는 철도가 굉장히 필요하다. 아, 그런 아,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서울에 갔다가 이렇게 우리 청사로 올 때는 꼭 그 오송역에 내려가지고 다시 또 <laughs> 차를 타고 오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공무원들도 많이 그렇게 중앙부처에 가야 될 때가 많지 않습니까? 국회나 또 대통령실이나 뭐 관계 볼일 보러 가는데 사실 여기 고속철만 바로 어, 다니면은 거의 서울시나 뭐 차이가 없거든요. 그 저도 서울에 지금 살면서 여의도나 뭐 어디 여러 군데 가보면은 다 한 시간 하면 도착한데 세종에서도 충분히 고속철만 있다면 어, 서울까지 한 시간 내로 다 소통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국회가 여기 오든 대통령실이 여기 오든 뭐 불편한 게 없지 않습니까? 서울 시내에 있는 거하고 똑같기 때문에 뭐 옮기든지 안 옮기든지 그 자체가 큰 문제가 안 되는데, 지금은 이리 옮길 때는 이제 문제가 과연 외국인들이 이리 와서 이까지 오려면 접근성, 길을 모르는 사람들이 찾을 때 접근성이 문제가 되는 그 문제가 있고 나머지는 어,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최민호 시장님이 강력하게 뭐 이런 거 안 하려면 아예 세종시 와봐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 시간 낭비하지 말고 막 확실하게 뭐 가지고 오십시오. 그래서 오늘 장동혁 우리 의원님하고 이제 잘 상의를 하고 우리 당의 뜻도 쭉 알아보니까 첫째는 행정수도라는 직접적인 표현은 뭐 하지 않았지만, 첫째, 국회의사당을 이리 옮기는 것, 이거는 뭐 다들 여야 간의 합의가 다 됐습니다. 벌써. 그거 뭐 제가 당연히 해야 된다고 보고, 또 공무원들은 제일 관계를 많이 하는 게 역시 국회하고 입법과 행정이 가장 가깝게 있기 때문에 자주 출입을 해야 되는데, 여기 오면 뭐 공무원들이야 여기 다 백 퍼센트 환영할 겁니다. 반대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을 거고요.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이제 어떨지 그거는 제가 <laughs> 의원님 잘 모르겠어요. 국회의원들은 어, 그럼 여기 오면 불편하지 않냐. 그러면 이제 고속철도 좀 빨리 예, 완성이 될 것을 보고 있고요. 두 번째, 대통령실을 완전히 옮기는 문제는 지난번에 헌법재판소의 판결하고 이제 이 관계를 어떻게 조정하느냐 하는 문제가 있는데, 그 부분도 신중히 검토를 해서 대통령실도 사실 공무원들하고 같이 있어야 대통령이지 행정부의 장인데, 행정부의 부처는 여기 두고 대통령 혼자 그러면 꼭 서울에 있는 것이 맞느냐. 그것도 이제 깊이 숙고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대통령실도 지금 짓고 있죠.
예, 이천이십.
근데 지금 기본계획 설계 용역까지 되고 있습니다.
예, 또 그것도 빨리 지어가지고 지금 어디로 가느냐 뭐 이렇게 하는데, 자기가 지휘하는 우리 공무원들하고 같이 일하는 것은 뭐 당연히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산까지 돼 있습니다.
너무나 마땅한 건데, 그래서 대통령실은 신속하게 완공을 해서 대통령이 언제든지 공무원들하고 같이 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은 너무 마땅하고 옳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또 일부 대법원은 다른 지방에 가니까 또 대법원을 다른 지역으로 옮겨달라는데 뭐 대법원은 뭐 그걸 잘 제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 그래서 전체적으로 국민들이 편리하고 또 지역도 균형 발전이 되고 그렇다면은 누구든지 반대할 사람은 없을 거로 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계속적으로 같이 논의하고 이렇게 해서 잘 해결돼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최민호 시장님 말씀은 행정수도 그 말을 왜 안 쓰냐? 그럼, 그러면 저는 쓰고 있는 거로 생각했는데 자세히 들어보니까 행정중심 복합도시지 행정수도라는 용어는 법률적으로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행정중심 복합도시라는 그런 법률 용어로 지금 현재 쓰고 있는 건 사실이죠.
원래는 신행정수도를 만들려고 했는데요. 이천사 년도에 헌법재판소에서 수도라는 말은 관습헌법상 대통령실과 국회의사당이 있는 도시가 아니면 쓸 수가 없다. 그래서 신행정수도라는 말이 대통령실과 국회의사당이 오기 전까지는 못 쓴다 해서 행정중심 복합도시를 했는데요. 여기 계시는 우리 법률 전문가시죠. 장동혁 의원님이 그 당시에 관습법상 그런 수도를 그렇게 한다는 규정 자체가 모순이다. 그리고 법률상 꼭 헌법을 개정해서만이 그 대통령실과 국회의사당을 옮겨야 된다라는 것도 달리 해석해 볼 여지가 있다라는 주장을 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법적인 논쟁의 여지는 있지만, 아, 뭐 김문수 우리 나중에 집권하시면 후보님께서 어, 법률적으로도 이건 해결할 수 있는 문제고, 또 법률적으로 헌법을 바꾸지 않더라도 대통령 제이 집무실과 국회 제이 의사당 움직이는 것은 헌법적으로는 법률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고요. 오히려 법률적으로는 올 수 있도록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 방금 시장님 말씀처럼 우리 장동혁 의원님이 마침 어, 제 우리 선거 어, 본부에 총책임을 맡아 계시기 때문에 장동혁 의원님 말씀을 잘 들어서 또 우리 최민호 시장님 말씀도 잘 들어가지고 하는데, 저는 뭐 원래 자, 잘 몰라서 그렇다고 이제 <laughs> 우리 시장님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뭐 세종시가 당연히 행정수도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사실 뭐 엄밀하게 따지면 뭐 대통령실이 여기 왔느냐 뭐 여러 가지 따질 수 있지만은 공무원들은 다 아, 행정수도는 서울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 용어가 어떠냐 이런 것은 세세히 따지더라도 어, 앞으로 우리 행정수도 세종특별자치시를 완성시켜 나가는데, 제가 우리 최민호 시장님 어, 다 우리 이 지역의 의원님들 여러분, 주민들 여러분들의 뜻을 잘 들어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는 저는 이제 경기도지사를 좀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경기도 안성이나 평택 이런 데 보면은 사실상 우리 충청도는 수도권이라고 지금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충청도 전체가 수도권과 전혀 문제가 없, 차이가 전혀 없는데, 여기 개천만, 뭐 아산하고 평택도 개천만 하나 건너면 바로 여기 에, 충청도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택시기사도 뭐 평택서도 해보고 안성서도 해봤는데, 뭐 다 천안이나 아산이나 당진도 뭐 다리만 하나 넘으면 당진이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충청권 전체가 수도권이다. 그럼 수도권에 걸맞는 그 편리한 교통, 뭐 제가 창안한 지티엑스라든지 이런 편리한 교통으로 서울역에서부터 한 시간 내에 거의 도착할 수 있는, 뭐 여기 오송까지는 한 시간 내에 사실 도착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얼마든지 한 시간 내의 생활권으로 앞으로 발전돼 나가고, 어, 그리고 거기에 걸맞는 어, 주민들의 생활 향상이나 편리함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 장동혁 의원님하고 제가 상의를 해서 또 나중에 이제 최민호 시장님하고 상의해서 이 지역 세종특별자치시를 비롯해서 대전광역시, 충청남도, 또 충청북도, 이 충청권 전체가 어떻게 앞으로 백 년 대계로 힘차게 웅비할 수 있는 그 그림이 뭐냐, 이 청사진을 만들어서 다시 한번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충청의 위대함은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의 중앙에도 있지만 또 서해안 지역에 아주 가장 많은 교류를 가지고 있는 중국이나 또 그 외에도 해양과 농업과 또 도시, 또 유성을 비롯한 대한민국의 첨단 과학, 교육 이런 부분들이 모두 복합되어 있는 대한민국으로서는 미래와 또 전 세계로 향하는 중요한 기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뭐 국회가 오냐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전 세계인들을 어, 잘 살 수 있고 잘 밝혀줄 수 있는 과학, 기술, 첨단의 전진 집약처가 이 바로 충청 지역이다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제가 모르는 것은 이제 우리 장동현 의원한테도 계속 배우고 시장님한테도 듣고 여러분한테 말씀을 들어가면서 어, 정말 우리 세종특별자치시와 충청권 전체가 어떻게 발전할 수 있는지 어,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의 뜻을 잘 어, 담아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어, 귀한 시간을 내서 여러분의 미래, 대한민국 미래를 밝혀주시는 언론인 여러분, 또 어, 특별자치시민 여러분, 의회 의원님 여러분, 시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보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어제 권영세 비대위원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우리 당의 입장 그리고 우리 김문수 후보의 입장은 국회의사당은 세종으로 완전 이전하겠다고 하는 것이 입장이고요. 제이 집무실은 신속하게 에, 완성을 해서 제이 집무실을 세종에 에, 짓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제이 집무실의 문제나 아니면 국회의사당 완전 이전은 헌법 개정 없이도 가능하다고 하는 것이 제가 계속해서 주장해왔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제이 집무실을 설치하고 어디를 주된 집무실로 사용할 것이냐의 문제는 어, 헌법재판소의 기존의 결정과도 전혀 배치되지 않는 문제이기 때문에 국회의사당을 세종으로 완전 이전하고 그다음에 제이 집무실을 설치한 후에 제이 집무실을 주된 집무실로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처음부터도 우리 지금 서해안 그리고 충남 지역에 있어서는 교통 인프라가 부족해서 기업이 이 충청으로 세종으로 오기가 힘든 여건이기 때문에 교통 인프라를 어떻게 확충할지에 대해서 공약을 마련하라고 해서 지금 공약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마련되는 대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당위원장도 한 말씀 하시죠.
아, 저요? 예, 우선 <clears throat> 국민의힘 세종시당위원장 이준배입니다. 어, 우리 김문수 후보님, 어, 우리 국민의힘 책임, 세종특별자치시 책임당원과 함께 예, 세종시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마침내 사람이 와서 일을 이룬다는 우리 훈민정음의 해례본 말씀이 있습니다. 에, 자유, 공화, 반포퓰리즘이라고 하는 그런 바탕을 가지고 우리 전통 보수 세력을 좀 재건해 주시고 그걸 통해서 우리 세종대왕의 정신인 애민, 애족을 이루는 그런 지도자가 되시기를 우리 사십만 세종 시민들과 함께 지지하고 성원하고 또 응원하겠습니다.
앞서 주신 말씀처럼 행정수도는 단순하게 그냥 불리는 이름이 아닙니다. 국민이 세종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었고 또 국토균형발전과 또 국가 경쟁력 강화라고 하는 비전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잘 만들고 키워나가는 것도 국민의 몫이고 국민들이 해야 될 책임이라고 저는 봅니다. 단순히 헌법 개정뿐만 아니라 행정이 왔고 우리 후보님 말씀대로 뒤이어서 대통령 집무실, 국회의사당이 내려오면 입법이 내려오는 거죠. 마지막으로 사법이 내려오면 사법부까지 다 내려와서 삼권이 이루어서 그것이 비로소 행정수도의 완성이다. 이렇게 우리는 발표할 수 있고 선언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반드시 대통령이 되셔서 어, 제가 부탁드리고 또 말씀드린 이 모든 것들을 우리 김문수 후보님의 역사에 남기시고 에, 국가의 비전과 국민의 염원으로 마음에 새기셔서 꼭 이루어 주시기를 에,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환영하고 어, 여러분 우리 세종시민들은 우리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고 응원하고 있으니까 지속적으로 세종시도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의회에서도 한 말씀 하셔야 되겠네요.
죄송합니다.
시간이 없어요.
예. 좀 저, 예, 언론 여러분 죄송합니다.
비공개로 진행하겠습니다.
왜냐면 시간이 이제 출발하셔야 되기 때문에 한 오 분이라도 좀 이렇게 대화를 나눠.